타이틀 Eternal Long Life Underworld Laboratory. 제목 영원한 장수 지하 실험실. 구 화 숨겨진 실험. 김태성은 연구소 지하 비치르로 내려가기 전 잠시 엘리베이터 벽에 기대어 숨을 가다듬었다. 크로노스 구 복용 이후 그의 감정은 어디선가 어긋나 있었다. 불편함, 질투, 불안, 설명할 수 없는 감각 과잉. 그리고 몸은 조금씩 익숙하지 않은 방식으로 재생되고 있었다. 난 어디까지 인간인 걸까? 그의 가슴 안에서 뛰는 심장. 하지만 최근에는 그 박동조차 어딘가 불규칙했다. 그때 그가 타고 있는 엘리베이터 벽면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아니, 흔들린 건 벽이 아니라 시간의 결, 마치 영상의 프레임이 깨진 듯한 일그러짐이었다. 태성은 손을 뻗어 벽을 짚었다. 또 이 느낌인가? 크로노스 구의 부작용. 혹은 그보다 더 깊은 변화. 이의 시선 비 칠 구역에서 잠든 실험체 이는 감시 센서도 의학 장비도 감지하지 못하는 다른 감각으로 주변을 보고 있었다. 이는 심장이 없지만 세포 전체가 하나의 감각기관이었다. 그리고 태성이 접근하자마자 이의 전신세포가 미세하게 흔들렸다. 같은 냄새. 그러나 다르다. 이는 태성의 체내 변화를 감지했다. 크로노스 구 이 만든 세포 재배열 신호. 시간 왜곡의 잔재. 그리고 무엇보다 이와 같은 외부 기원 비인간 기술의 흔적을 태성의 몸에서 느꼈다. 그러나 태성의 체내 신호는 이의 것보다 훨씬 더 정돈되어 있었다. 즉, 태성은 이미 인간을 벗어나기 시작한 상태였다. 어비스의 기원 이가 잠든 실험관 옆 구석에는 낡은 금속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다. 그 안에는 Recovered Alien Sequence 해시태그 십칠이라는 라벨이 붙어 있었다. 사십 년 전 남미의 한 운석 충돌 지점에서 발견된 정체불명의 알엔에이 조각. 그 알엔에이는 인간이나 동물의 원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구조였다. 분기형 텔로미어, 시간 불변성 단백질, 재생을 초월하는 신호 패턴. 그 조각은 결국 프로젝트 어비스의 기반 설계가 되었고, 시간이 흐르며 크로노스 일, 삼, 오, 구의 기술에도 부분적으로 흡수되었다. 태성은 그걸 몰랐다. 하지만 그의 몸은 그 변화를 그대로 받아들여 이와 같은 기원을 향해 천천히 은밀하게 변하고 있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미니버스 크기의 소행성 이천이십삼 비유가 남아메리카 남쪽 끝을 매우 근접하게 지나갔습니다. 이 소행성은 지구 통신위성이 위치한 고도보다 훨씬 낮은 삼천육백 킬로미터 거리까지 접근했으며 지구 중력에 의해 궤도가 변경되었습니다. 이는 본다 김태성이 가까워질수록 이의 눈꺼풀 뒤 세포는 조용히 진동했다. 저 인간은 곧 나와 같은 길에 도달한다. 이는 인간을 증오하지 않았다. 오히려 인간을 진화 전 단계로 보고 있었다. 그러나 태성만은 달랐다. 태성은 진화의 문턱에 손을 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문을 열려는 자는 이미 인간이 아니었다. 토성의 위성 엔셀라두스에서 생명체의 육 대 필수 원소 탄소, 수소, 산소, 질소, 황, 인가 모두 확인되었습니다. 심연의 예감 엘리베이터가 띵하는 소리와 함께 비 칠에 도착했다. 문이 열리자 차가운 공기와 함께 실험체 이의 감지 신호가 태성을 전신으로 스쳐 지나갔다. 태성은 알 수 없는 기시감에 몸을 굳히며 중얼거렸다. 나를 보고 있나? 그러나 아직 그는 모른다. 그가 느낀 것은 눈으로 보는 시선이 아니라 세포로, 시간으로, 기원으로 바라보는 전혀 다른 종류의 인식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인식은 곧 태성을 향해 운명을 움직이게 만들 것이다. 운석에서 알엔에이를 구성하는 당인 리보오스 알아이비오에스이와 염기인 우라실 유알에이씨아이엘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알엔에이의 구성 물질이 지구 밖 우주 공간에서도 자연적으로 생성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류구알와이유지유 소행성의 시료에서 알엔에이 구성 염기 중 하나인 우라실과 비타민 비삼 니아신가 발견되었습니다. 모든 연구에는 공개된 부분과 숨겨진 부분이 있다. 그리고 때로는 숨겨진 것이 진짜 목적이 된다. 프로젝트 리턴의 뒤편에는 지금까지 한 번도 공개된 적 없는 또 하나의 그림자 프로젝트가 존재한다. 비공식 명칭 프로젝트 어비스. 목표는 단순한 노화 역전이 아니라 죽지 않는 생명체의 탄생. 지하 비 칠 구역. 김태성은 오늘 처음으로 연구소 지하 가장 깊은 층 비 칠 구역에 호출되었다. 보안 게이트는 무려 일곱 단계였다. 첫 번째는 지문, 두 번째는 홍채, 세 번째는 유전자 스캔, 네 번째는 심전도 패턴, 그리고 마지막 실험체 인근 구역으로 들어가기 위한 특수한 청색 파장 코드까지. 게이트가 열릴 때마다 귀에서 울리는 알람음은 공포를 느끼게 만들 만큼 날카로웠다. 여기 원래 있었던 곳이 맞나? 태성은 숨을 쉬는 것조차 조심스러웠다. 벽면에는 경고문이 반복되어 있었다. 비 칠 Unauthorized Access Experimental Termination. 실험체 비정상 행동 시 즉시 대피. 심장 박동 유무는 안정성 평가에 포함되지 않는다. 심장 박동 유무? 태성은 멈칫했다. 무슨 뜻이지? 그때 옆에서 걸어오던 박윤재 연구총괄이 말했다. 네가 이해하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거다. 하지만 오늘은 직접 보게 될 거야. 윤재의 미소는 이상하게 평온하면서도 차가웠다. 잠든 관, 숨죽인 연구원들. 비 칠 구역의 중앙홀에는 거대한 투명 생체 캡슐이 있었다. 안에는 인간이 아닌, 그렇다고 동물 하나라고도 할 수 없는 정체불명의 생명체가 누워 있었다. 얼핏 보면 개의 모습을 닮았지만 팔은 원숭이처럼 길었고 정강이뼈는 뛰는데 특화된 설치류의 구조였다. 피부는 짙은 회색이며 눈꺼풀은 붙은 듯 꼼짝도 하지 않았다.
태성은 소름이 끼쳤다. 뭐지 이건? 옆에서 담당 연구원 하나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실험체 이. 어비스 프로젝트의 두 번째 프로토타입입니다. 첫 번째는 일은 스스로 몸을 찢고 죽었습니다. 태성의 목이 마르게 말랐다. 죽지 않는 생명체라면서? 연구원은 씁쓸하게 말했다. 죽지 않는다는 건 실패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재생을 통제할 수 없으면 자기 조직이 적이 되어버리니까요. 어비스의 진짜 목표. 박윤재가 태성에게 말했다. 크로노스 시리즈는 인간의 수명을 늘리기 위한 것 같지? 물론 맞아. 하지만 그건 겉보기 목적이야. 그럼 진짜 목적은 뭐죠? 윤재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단한 신념이 흐르고 있었다. 생명 복원 기술의 절대적 지배권. 노화 역전은 그 과정 중 하나일 뿐. 윤재는 캡슐을 가리켰다. 죽지 않는 생명체가 완성되면 우린 질병, 상처, 노화, 심지어 죽음까지 하나의 기술 문제로 다룰 수 있어. 태성은 눈을 좁혔다. 하지만 이건 너무 위험해요. 윤재는 웃으며 속삭였다. 위험한 기술일수록 선점한 쪽이 모든 걸 가져가는 법이지. 심장이 없는 생명체. 그때 캡슐의 생체 신호가 갑자기 요동치기 시작했다. 삑, 삑, 삑. 경보음이 빨갛게 번쩍이며 울렸다. 연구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외쳤다. 세포활동 급증. 체온 상승. 십팔 도 삼십삼 도. 근섬유 미세 진동 감지. 그리고 가장 기괴한 메시지. 심장 박동 없음. 하지만 살아있습니다. 태성은 혼잣말처럼 말했다. 말이 돼? 심장이 없는데 어떡해? 윤재는 차분하게 대답했다. 이 생명체는 순환기관이 필요 없어. 세포 자체가 에너지를 재생해. 즉, 모든 세포가 동시에 심장 역할을 하는 구조지. 태성은 경악했다. 그걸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윤재는 투명 캡슐을 바라보며 말했다. 통제는 반드시 성공해야만 하는 문제야. 이의 첫 움직임. 다음 순간 캡슐 안에서 뭔가 뚝 하고 꺾였다. 그리고 다시 파직. 갈라진 관 내부에서 이의 다리가 부서지더니 신속하게 제자리로 재생되었다. 연구원이 중얼거렸다. 조직 재생속도 기존 기록의 육 배. 그 순간 더욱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다. 실험체 이가 천천히, 아주 천천히 눈을 떴다. 눈은 인간과도 동물과도 다른 완전히 검은 표면이었다. 그리고 죽은 것처럼 가만히 있던 몸이 갑자기 툭 하고 일어났다. 심장이 없는 몸으로, 호흡하지 않는 폐로, 죽음이라는 개념이 사라진 세포로. 연구원들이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다. 움직인다. 제어 레벨 삼 가동.
전기 펄스 준비. 관을 열면 안 돼. 절대. 하지만 이미 늦었다. 박윤재의 미소. 실험체가 일어나자마자 캡슐 벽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둔탁한 충격음이 마치 거대한 스피커처럼 비 칠 구역 전체에 울렸다. 쿵, 쿵, 쿵. 금이 간다. 강화 유리인데. 태성은 외쳤다. 박 박사. 지금 당장 제어해야 합니다. 저건 실험체가 아니라. 그때 박윤재가 태성의 팔을 잡았다. 그리고 미소 지었다. 태성은 그 미소를 보는 순간 이 실험이 어디까지 갈 것인지 두려워지기 시작했다. 윤재가 말했다. 태성아. 드디어 성공이군. 쿵. 유리가 갈라졌다. 쿵. 조각이 떨어졌다. 쿵. 캡슐이 완전히 부서졌다. 그리고 실험체 이가 네 다리로 바닥을 짚고 서서 천천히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박윤재는 속삭였다. 진짜 불멸은 이제부터다. 이어지는 그림자. 바닥에 떨어진 유리 조각 위로 이의 발걸음이 찍힐 때마다 조직은 찢어졌다가 즉시 재생되었다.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태성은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났다. 이건 이건 우리가 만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박윤재는 그 어떤 공포도 느끼지 않는 얼굴이었다. 태성아, 이건 인류의 미래야. 이가 그들을 향해 시선을 돌렸다. 심장이 없는, 영원히 죽지 않는 그 생명체가. 다음 화, 십 화 첫 번째 이상 징후. 제작 하늘천주.